손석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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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석희 빙의 중이야. 손석희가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5분 토론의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LG전자는 왜 V30 라즈베리 로즈 컬러를 만들었는가 라는 주제로 토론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핫한 주제인 만큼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기 위해 두 분의 토론자를 모셨습니다. 먼저 이미 여러 분야에서 전문가로 활동 중이신 에디터 M님,
안녕하세요. 에디터 A입니다.
떠오르는 뉴페이스 막내 에디터 기은님.
안녕하세요. 에디터 기은입니다. 저도 곧 전문가가 될 예정이에요. 여러 분야에.
토론에 앞서 먼저 라즈베리 로즈 컬러의 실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라즈베리 로즈라는 이름처럼 불그스름한 컬러부터 핑크까지 다양한 빛깔을 품고 있어요. 미세한 렌즈로 이루어진 lenticular 필름을 후면에 적용해서 빛의 반사각에 따라서 채도가 다르게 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어때요?
정말 빛에 따라 굉장히 달라 보이네요.
예쁘지? 유니크한 컬러인 만큼 여러분의 의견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둘 중에 나이가 한참 더 많은 에디터 M 대표님의 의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또 패션지 출신으로서 컬러에 굉장히 민감한 편이거든요.
뭐라고요? 오늘 처음 들은 소식인데요?
아니에요. 뭐랄까, 제가 좋아하는 컬러를 팬톤이 어떻게 알고 또 올해의 컬러로 지정하고 막 그런 일들이 자꾸자꾸 벌어지고 있어요.
무슨 소리죠? 세계적인 기업인 팬톤이 본인의 일거수일투족을 쫓고 있다?
그렇지. 엄청나게 트렌디하다 막. 아, 팬톤은 네?
대표님, 주제로 돌아가 주세요.
<laughs>
<laughs> 이상해요.
이 컬러가 IT 기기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컬러거든요. 보세요. 여기 보면은 레드 같아 보이면서도 약간 푸른빛도 돌고 굉장히 아름다운 컬러예요. 이걸 뭐라고 설명하면 될까? 마젠타 컬러라는 것은 레드와 블루를 동일한 비율로 섞으면 이렇게 아주 오묘한 빛이 나옵니다. 보세요. 지금 레드빛도 돌면서 블루빛도.
알아요. 압니다. 알고요. 잠시만요. 자꾸 딴 길로 새시는 것 같은데 제 얘기는 언제 할 수 있나요? 발언권을 언제? 김미 발언권?
아니, 본인이 진행하지 마시고요. 제가 발언권을 드리면 그때 얘기해 주세요. 대표님, 사설이 너무 길어지니까 결론. 그래서 왜 만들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저의 결론은 이겁니다. 얘가 파랑과 빨강이 모두 동일하게 섞여 있으니까 이렇게 남자에게도 여자에게도 어울리는 컬러다. 그리고 요즘 이런 자주빛이 유럽의 트렌드예요.
유럽에?
유럽 가봤어요? 그 증거 있어요? 출처 있어요?
출처는 있습니다. 카더라 통신.
안 돼요, 그런 거.
그래서 저의 결론은 LG가 유럽 시장의 트렌드를 겨냥해서 이 V30 이런 색을 입힌 게 아닐까. 이런 게 저의 결론입니다.
아, 네. 전 세계 컬러 트렌드를 아우르는 대표님의 글로벌한 발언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막내 에디터 기은이 LG가 왜 이런 컬러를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해 주겠습니다. 아, 안경까지 쓰셨네요.
장난 아니야.
제 발언권 시간이니까 조용히 해주시고요.
아, 네네. 네.
저는 대표님 의견에 반대합니다.
왜죠?
말에 근거가 없어요. 프랑스 안 가봤잖아요. 프랑스 트렌드라니 마카롱만 드셔보셨겠지? <laughs>
인신공격성 발언은 자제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대표님은 마카롱을 좋아하십니다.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laughs> 대표님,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일단 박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박스가 핑크핑크 하잖아요.
네.
그리고 박스를 열면 꽃이 들어있네.
아, 꽃이 잔뜩 들어있죠.
예쁜 박스와 꽃! 그리고 지금은 2월입니다. 그럼 뭐가 떠오르세요? 발렌타인데이죠.
아, 발렌타인데이 시즌을 겨냥한 그런 제품이다. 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초콜릿이나 사탕보다 성인이라면 좀 더 센스 있고 실용적이고 이런 걸 선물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커플폰으로 어떤가 싶네요.
그런데 이게 있습니다. 똑같은 폰을 쓰는 건 커플폰으로 쓰는 건 너무 촌스럽지 않습니까?
아, 대표님 또 감 떨어지셨네. 패션 출신이라면서요. 같은 폰이지만 여러 가지 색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
어? 파란색 갖고 계시잖아요.
파란색이 아니고 Moroccan blue 컬러가 있어요.
아, 뭐 이렇게. 줘보세요.
네.
아, 예쁘네. 어때, 예쁘잖아요.
아, 아.
커플폰으로 딱이지 않겠습니까? 흰색과 검은색보다 이게 훨씬 예쁠 것 같네요. 흰색과 검은색은 너무 베이직하잖아요?
그치, 너무 흔하죠.
흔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색은 커플폰으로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아. 진짜 막내 에디터 말을 듣고 두 폰을 이렇게 나란히 두니까 되게 조화가 좋다. 에디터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커플폰 조합을.
원래 레드와 블루면 무조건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지.
아.
조합이 좋아요. 그런데 이 스마트폰을 커플폰으로 한다는 거, 이거 너무 허황된 생각 아닙니까? 너무 비싸요.
아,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사랑이 있다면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All you need is love.
아니, 세상은 사랑만으로 돌아가지 않아.
빰빰빠바바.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줄 아십니까?
아, 저 사랑하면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물론 아직 줘본 적은 아직 줘본 적은 없지만!
아니, 그리고 그럼 줄 사람이 있단 소리입니까? 지금 이렇게 커밍아웃 하는 거예요? 에디터 G에 여기 남자친구를 공개합니다!
여러분?
없다니까 무슨 고개야!
두 토론자분의 치열한 의견 잘 들었습니다.
아,
우리 에디터 M님 같은 경우에는 V30의 유럽 시장의 컬러 트렌드를 반영해서 만든 물건이다. 이렇게 분석하셨고요.
네.
우리 막내 에디터님 같은 경우에는 V30가 발렌타인 시즌을 노리고 커플폰으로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다. 이렇게 분석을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아, 정말 열띤 토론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손석희 같은 자세로 임해보려고 했지만 여러분이 너무 저속해서 쉽지가 않았네요. 자, 여러분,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최신폰을 출시한 뒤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좀 다른 컬러를 출시하는 컬러 마케팅을 전개하고는 해요. 전 스마트폰 같은 거는 생필품, 매일매일 들고 다니는 데일리 아이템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흔한 블랙, 화이트 뭐 이런 컬러보다 이렇게 유니크하고 개성 있는 컬러가 나와서 여러 사용자들의 취향을 껴안을 수 있게 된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즘 LG가 컬러를 되게 특이하고 잘 뽑아요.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뻐요.
네. 자, 여러분 화해 악수 한번 나누시죠.
인정합니다.
자.
이게 무슨
뭐야?
손석희 같은 자세로 진행을 한다는 거는 참말로 어렵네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5분 토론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토론에 또 뵙겠습니다. 와, 진짜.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거 제대로 준비 안 하니까 이렇게
아니, 마지막에 대본 없으니까 개판으로.
죄송합니다.
됐어.
마지막에 갑자기 사회생활 하는 것 봐.
막내가 인신공격이 엄청 쩔더라고 나를. 장난 아니야 지금. 어?
에디터님이 계속 그러는 거야. 로즈베리 로즈라고.
<laughs> 아니 로즈를 꼬아야 되니까 라즈베리 로즈 이렇게 하다가
근데 이게 진짜 프랑스에서 트렌드래?
봤어. 어디 그래서. 이게 손석희 특징이 뭔지 알아? 앞에 한 사람 말을 패널을 정리를 해주면서 다음 걸로 스무스하게 넘어가야지. 그래요? 어머 그렇군요. 어머 이런 리액션만 하고 있으니까. 이제까지 하경화 기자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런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네.
유럽 시장의 트렌드를 볼 때 라즈베리 로즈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 타블릿이 있는데.
안녕!